쎈수학 중2상 C단계 단항식의 계산 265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도형 문제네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90도 직각삼각형 ABC를 AB를 회전축으로 하여서 1회전 360도 회전시킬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의 부피는 이라고 했거든요. 얘를 360도 회전시켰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올 것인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네요. 직각삼각형이에요. 직각삼각형을 AB를 기준으로 회전시켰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올 것인가? 어떤 모양 나오실 것 같아요? 이런 원뿔 모양이 나오겠죠? 원뿔의 부피 구하라는 얘기네요. 따라서 높이는 5a 제곱 b 세제곱이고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는 3ab예요. 우리 원뿔의 부피 어떻게 구하죠? 원뿔의 부피는 3분의 1 밑면의 넓이가 파이 r 제곱이잖아요. 원의 넓이니까 파이 r 제곱에다가 높이를 h라고 두면 3분의 1 파이 r 제곱 h. 공식으로 굳이 쓴다면 이렇게 쓸 수 있으시죠? 그러면 이제 얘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3분의 1 3ab가 반지름의 길이니까 파이 3ab의 제곱 h는 5a 제곱 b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되셨나요? 그러면 이제 얘를 풀어서 해보면 3분의 1 파이 3, 3은 9a제곱 b제곱에다가 곱하기 5a제곱 b 세제곱 약분 되니까 3, 5, 3, 15 파이에다가 a는 4제곱, b는 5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되셨나요? 얘가 바로 부피예요. 다 구했네요. 그럼 답은 뭐가 될까요? 2번 15파이 a 4제곱 b의 5제곱. 답은 2번 되겠습니다. 되셨나요?